네, 안녕하세요. 사유로움의 사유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왜 꼭 이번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당선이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최근에 트럼프 피격 사건이 굉장히 이슈였죠. 이 트럼프가 이제 대중 연설을 하고 있는데 이 저격범이 근처 지붕에 자리를 잡고 아예 저격총으로 트럼프 헤드샷을 노렸어요. 근데 다행히도 총알이 발사되는 그 순간에 트럼프가 살짝 이렇게 고개를 틀어가지고 귀에 총을 맞는 걸로 끝났죠. 근데 이 귀에 총 맞아서 얼굴에 피가 흥건한 상태에서 단 59초 만에 다시 일어나가지고 관중들을 향해서 fight, fight, fight 이렇게 강력한 구호를 외쳐서 이게 또 큰 이슈가 됐습니다. 자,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 우리 반응을 보면 크게 두 가지예요. 가장 많이 있는 게 이제 야, 타고난 쇼맨이네. 쇼맨십 죽인다. 이게 이제 첫 번째 가장 흔한 반응이고, 두 번째는 야, 이건 진짜 인정한다. 이거 쌍남자네. 이제 이 정도 반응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다 대고 둘 중에 어떤 것이 답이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든지 아니면은 야, 이거 둘 다야 라고 애매한 답변을 드리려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 사건을 빌미로 더 큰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인간의 위대함의 전율을 느끼는 방법을 까먹었다. 이 문제를 좀 지적을 하고 싶어요. 다시 말씀드려볼게요. 우리는 인간의 위대함의 전율을 느끼는 법을 까먹었습니다. 이게 무슨 전시 상황이어가지고 총알이 날아오는 게 예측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냥 이제 막 얘기하다가 갑자기 총알을 맞은 거잖아요. 자, 예상에도 없이 죽음의 문턱에 다가섰다. 그 상황에서 1분도 되지 않는 순간에 다시 일어나가지고 사람들을 향해서 강력한 구호를 외친다? 이거는 솔직히 영웅의 영역이죠. 일반인의 영역이 절대 아니란 말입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가장 많이 99.99%의 이 사람들이 보이는 반응이 뭐냐면, 야, 이 새끼 트럼프 광빠네. 어? 야, 그 트럼프 종교 하나 만들어. 아니면은 야, 트럼프가 니네 집에 뭐 청소기라도 하나 놔줬냐? 어, 개 좋아하네. 뭐 이제 이런 식의 이제 반응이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자, 근데 저는 트럼프 빠는 아니에요. 물론 트럼프가 존경받을 만한 부분이 있고 제가 닮고 싶은 부분이 있는 사람은 맞아요. 근데 제가 비밀리에 지금 트럼프 얼굴이 그려진 팬티를 입고 있다든지 매일 아침 7시 반에 트럼프를 향해서 뭐 경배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게 아니란 말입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트럼프라는 개인을 찬양해야 된다가 아니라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그가 수많은 경험과 승리를 통해서 쟁취해낸 그 위대함을 우리가 찬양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그것이 엄청나게 찬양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영감을 받을 수가 있고, 영감이 있어야 우리가 그 위대함을 내 것으로 만들어 보려고 시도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쇼맨십이나 상남자 같은 일상적인 표현으로 이 사건을 그냥 labeling 해버리면 이 사건의 위대함을 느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느낌이 없으면 영감도 없고 영감이 없으면 추구할 수 없단 말이에요. 자, 쇼맨십이라는 표현은 뭡니까? 그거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거야 라는 뉘앙스를 풍기는 표현이잖아요. 이건 당연히 그 위대함이라는 색깔을 지워버리는 기능을 하게 되겠죠. 트럼프 그거 남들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야. 이렇게 이제 labeling 해버리면 이 트럼프의 행동에서 용감함, 대담성 이런 위대함을 볼 수가 없단 말입니다. 우리 눈을 가려버리는 표현인 거예요. 자, 상남자라는 표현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옛날처럼 남성성이 강조되는 게 당연했던 사회였다면 이것이 일종의 위대함에 대한 찬미의 표현이 될 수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 어떻습니까? 극도로 그것이 금기시 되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 상남자라는 표현 실제로 어떤 식으로 쓰냔 말이에요. 일상에서 어떤 남자애가 좀 큰 벌레 눌러 죽였을 때, 또는 샤워할 때 찬물로 해. 국밥 먹을 때 밥 두 공기 말아 먹었어. 이럴 때 야, 농담식으로 상남자네 요렇게 쓰잖아요. 자, 이러한 이 가벼워진 표현을 이 상황에 갖다 붙이면 우리는 전율을 할 수가 없단 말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전율, 감탄, 경이감 이런 것들을 아예 잃어버렸다는 거. 우리가 이러한 단어를 들었을 때 뭔가 이질감이 든다는 거는 우리가 얼마나 염세주의에 찌들어 있고 인간 불신에 찌들어 있고 인간을 얼마나 작은 존재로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경종을 울려주는 거예요. 우리는 위대해지고자 하는 열정을 깡그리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약해지고 있는 겁니다. 자, 영감, 전율 이게 무엇이냐? 이것은 다른 사람의 위대함을 내 것으로 가져오기 위한 통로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통로를 사방에 설치를 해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대한 인간이 자신의 위대함을 드러냈을 때 그것을 보고 통로로 갖고 와서 아, 나도 이것을 가지고 싶어. 그래서 내일부터 이 위대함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런 도전을 할 거야. 이런 규율을 지킬 거야. 이런 식으로 가야지 내가 이제 위대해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통로가 아예 실종이 되어버렸으니까 우리는 지금 위대함을 추구하지 못하고 있다. 그럼 무엇을 추구하느냐? 뭐 이제 옛날 유행으로 치면 소확행, 또는 요즘에는 아예 소확행이라는 단어가 행복이라는 단어를 잡아먹었죠. 아, 행복하게 살고 싶어. 무리하지 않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행복하려고 뭐 합니까? 맛있는 거 먹고, 맛집 가서 사진 찍고, 밤에 누워가지고 무기력한 채로 유튜브 쇼츠 보고. 이게 과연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삶이 맞나요? 아니면 각종 책, 뉴스, 예능 등에서 이러한 삶이 행복이라는 전제를 끊임없이 주입받았고 그것에 적극적으로 저항하지도 않았으며 저항하는 방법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묻어가듯이 살아가고 계신가요?
자, 우리는 이 트럼프 사태를 통해서 이러한 것들을 재조명해야 됩니다. 위대한 인간이나 위대함의 씨앗을 품고 있는 인간은 지금도 우리 주변에 많아요. 단지 우리가 그들의 위대함을 알아보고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 줄 아는 그러한 능력을 상실했을 뿐입니다. 뭐 이제 인터넷에 뭐 툭하면 누구 논란돼서 뭐 어떻게 되고 이런 사건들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잖아요. 우리가 너무너무 나약해진 나머지 위대한 인간을 견딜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끌어내리는 겁니다. 왜? 위대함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걸 내가 마음속 깊이 인정해버리면 나 그거 이제 추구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처럼 게으르게 살고 행복주의적으로 사는 거 이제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작살을 내야 되는 거예요. 상승이라는 것은, 고양이라는 것은 당연히 피곤하고 고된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하지 않는 삶은 더 고돼요. 방어적으로 살고 어깨 움츠리고 살고 도전 피하고 눈앞에 있는 과자나 먹고 이렇게 살면 강해지던가요? 약해지는 거 이미 경험하셨잖아요. 행복이 목표인 인간은 봄바람을 느끼는 게 목표인 인간이랑 똑같아요. 자, 봄바람이라는 거 우리가 원할 때마다 느낄 수 있나요? 아니죠. 그냥 불어올 때만 누릴 수 있는 거고 그 이상을 추구하려고 하면 인생의 괴로움만 증가할 뿐이잖아요. 안 오는 봄바람을 어떻게 느끼냔 말이에요. 내 길을 담담하게 걸어가면서 중간중간에 한 번씩 불어오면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행복이어야 하지, 행복 자체가 목표가 되면 우리는 길을 잃은 인간이 되고 지금 그것이 우리 사회에 만연한 염세주의, 인간 불신의 원인이 아닌가 합니다. 제가 지목하는 염세주의와 인간 불신의 근원적인 원인은 바로 행복주의라고 생각합니다. 염세주의와 인간 불신의 뿌리에는 행복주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행복을 추구해서는 안 되고 위대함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대함을 보여주는 등불로서 이미 증명된 트럼프가 세계 최강국의 대통령이 되는 것을 저는 바라마지 않습니다. 우리는 미국 문화의 직격탄을 매일 맞는 곳이에요. 우리 쉴 때 미국 넷플릭스 보죠. 우리 외식할 때 미국식 밥 먹죠. 우리 학계, 뭐 역사학과든 뭐든 사회과학 쪽이든 뭐 자연과학 쪽이든 다 미국에서 유학하신 분들이 꽉 잡고 있죠. 미국에서 뭐 하나 변화 일어나면 그대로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게 지금 현실인 마당에 대통령이 나약한 사람이 된다든지 하면 안 된다고요. 그래서 저는 트럼프가 이번에 꼭 우리의 문화의 상승을 위해서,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이 많은 사람들이 상승의 경험을 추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꼭 대통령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밝혀봅니다. 자, 최종 정리를 한번 드려볼게요.
우리는 행복이 아니라 위대함을 추구해야 한다. 위대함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영감을 얻을 수 있어야 한다. 그러려면 위대한 인간을 무너뜨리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그러한 인간의 출현을 적극적으로 장려하고 그러한 인간이 나타나서 자신의 위대함을 뽐낼 때 그것을 흡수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저는요, 트럼프처럼 되고 싶어요. 트럼프처럼 강인하고 위기를 기회로 바꿀 줄 알고 용감한 인간이 되고 싶어요. 그러기 위해서 저도 더 큰 도전에 저를 던져보고 그걸 위해서 매일 정진하고 이렇게 살아보도록 노력을 하려고 하거든요. 여러분께서도 오늘 좋은 기운 받아 가셔서 이러한 식으로 자신의 삶을 재디자인해보는 그런 계기로 삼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